거기다가 넣는 거야? 지민아, 이렇게 봐봐. 슈 와르르르르르. <laughs> 자. 부, 슈, 와르르르. 아이, 잘하네. 지민이 잘하네. 아, 괜찮아. 엄마가 줄게. 완전 가운데서 놀아야겠다, 지금. 어, 차. 무겁구만. 아이, 잘하네. 어? 우와. <laughs> 튜브 한번 찔러봐야 돼? 이거 봐라, 지민아. <gasps> 와르르르르르. 우와, 또 담아, 또. 여기다가 또 넣어. 엄마도 해볼까? 슈. 우와, 슈. 대단하다, 그치? 응, 지민이 해봐, 이렇게 잡고. 응? 우와. 잘하네. 우와. 대단해요. 최고예요. 잘한다. 재밌어? 집중한 거 봐, 우리 애기. 우와. 이야. 어? 오! 지민아, 여기 타요타요도 있어. 타요타요 봐봐. 타요타요지, 그치? 여기다 넣는 거야, 이렇게. 어, 여기도 있어, 여기도 있어. 타요타요 여기다가 넣자. 우와. <laughs> 그렇게 하나하나에서 언제 다 채울 거야. 한 시간은 놀겠다, 이거 가지고. 재밌어? 엄마가 열심히 하길 잘했네. 잘 노네, 우리 애기. 다리 똑바로 펴고 놀아요, 이렇게. 어, 이거 좋다.